안녕하십니까. 신상들로 한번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는데 쿠션도 있고 아이섀도우도 있고 틴트도 있고 렌즈도 있어서 쿠션은 헤이우라는 제품을 제공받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머리핀이 같이 왔어. 핀 자국 안 나게 꽂는 머리핀으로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하나 장만할까 했었는데 이렇게 핀이 같이 왔어요. 개꿀. 이번에 이 헤이우가 쿠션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써보라고 제품을 보내주셨거든요. 요즘 유리 이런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좀 깔끔한 느낌? 오늘 저도 약간 깔끔스한 그런 청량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최대한 깔끔하고 청량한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퍼프가 생각보다 되게 단단해. 이 쿠션이 제가 찾아봤을 때는 그냥 되게 자연스러운 톤업 시켜주는 느낌의 쿠션이었는데 이게 호수가 하나다 보니까 제가 원래는 23호로 썼는데 지금 좀 많이 타가지고 24호도 쓰거든요. 발라볼게요. 응? 나쁘지 않은데? 이게 20호나 21호에는 잘 맞는 쉐이드라고 했었나? 아무튼 그랬는데 23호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화사한 피부를 만들어준다 했었거든요. 반만 좀 발라봐야겠어. 엄청 많이 두껍게 발리거나 뭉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향은 향기로운 냄새가 납니다. 아, 근데 진짜 내추럴하긴 하다. 바른 쪽? 안 바른 쪽? 제가 지금 많이 타가지고 24호, 25호 쓰고 있는데 24호에서 25호한테는 조금 밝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엄청 가볍다. 약간 세럼을 쿠션으로 바르는 느낌? 아, 광이 진짜 예쁘네. 이 피부 속 광이 느껴져요, 지금 이게? 피부가 진짜 좋아 보인다. 이 결 정리를 되게 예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약간 맑은 느낌? 그 다음에 쉐딩을 빠르게 해줄게요. 쉐딩은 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쩌다가 얘가 내 최애가 됐는지 쉐딩은 가볍게. 제가 콧대까지 다 쉐딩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 눈썹 뼈 아래 이 부분이랑 딱 이 눈 앞머리까지 해주고 코끝에. 만약에 이런 글로우 쿠션을 쓰고 나서 쉐딩을 하거나 블러셔를 했는데 블렌딩이 잘 안 된다 라는 분들 있잖아요. 그 분들은 이렇게 쉐딩 부위나 블러셔 부위에 파우더를 아주 살짝만 올려서 블렌딩이 쉬운 정도로 만들어준 다음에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게 중간은 빼둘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고 싶어요, 갑자기. 바로 아이섀도우를 들어갈까 봐. 최근에 아주 간략하게 보여드리긴 했는데 2호 로즈 커넥트거든요. 저는 이런 컬러를 잘 쓰지는 않아요. 왜냐면 저는 애초에 쿨 톤이 아니기도 하고 이런 pinky-pinky한 컬러를 즐겨 쓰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쓰지 않았는데 오늘은 뭔가 맑고 청량한 그런 느낌을 해주고 싶어가지고 이 밝은 애들은 저랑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아서 한 요 컬러? 뒤에 있는 컬러들을 좀 위주로 한번 써볼까 봐요. 일단 베이스가 너무 어두우면 안 되니까 이 정도 컬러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약간 너무 쿨하지도 않아서 눈두덩이 쌍꺼풀 라인 살짝 위쪽까지 해서 얇고 넓게 근데 나 눈썹 정리해야 되는데 까먹고 안 했다. 근데 이 쿠션이 이 주름김이 없는 것 같네? 글로우 쿠션 쓰면은 이 쌍꺼풀 라인에 끼이는 애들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헤이유 쿠션은 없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 언더에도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 클리오 섀도우가 가루 날림도 없고 발색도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클리오 아이섀도우 팔레트도 꽤 많이 써봤는데 이번 거 진짜 컬러감도 너무 다 괜찮고 빨리 이 제품에 대한 디테일 리뷰를 올리고 싶어요. 같은 브러쉬로 이 밑에 두 개 컬러를 좀 섞어서 쓸까 봐요. 이게 또 맑고 청량한 느낌은 너무 아이 메이크업이 강하면 안 되니까 정말 살짝만 쌍꺼풀 라인까지만 발라주긴 한데 살짝 더 pinky-pinky한 느낌만 주겠다. 요 제일 짙은 컬러 이런 사선 아이브로우 브러쉬 있죠? 얇은 브러쉬 이런 걸로 아이라인을 그려주면 아주 편리합니다. 눈을 정면을 보고 한번 꾹 찍어. 그럼 이렇게 찍혀. 그럼 이 상태에서 조금만 자연스럽게 연결. 눈꼬리 쪽에는 내가 좀 더 그림자를 줘서 연장을 시켜주겠다. 같은 컬러로 눈 밑트임을 아주 살짝 이 눈꼬리부터 시작해서 여기만 이렇게 살짝만 이 두 컬러 있죠? 이 두 컬러를 살짝 섞어서 그림자 라이너 위에 살짝만 약간 블렌딩. 이렇게 하고 브로우를 그려줄 건데 제가 지금 눈썹이 너무 짙으면 이상할 것 같아서 평소에 사용하는 것보다 좀 더 밝은 컬러를 사용해서 아이브로우. 아, 근데 눈썹 정리했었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할까? 너무 눈썹을 아치로 그리지 않을게요. 그냥 내 눈썹 모양을 좀 따라가면서 살짝 자연스럽게 채워주는 느낌? 눈썹 산도 너무 뾰족하지 않게. 제가 원래 오늘 수다를 좀 떨면서 하고 싶었는데 제가 약간 기본적으로 멀티가 잘 안 되는 사람이에요. 일단 뭐 얘기를 좀 해보자면 지금 현재 제일 힘든 것 중에 집이 안 구해진다는 거. 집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들어갈 집이 없어요. 제가 들어갈 수 있는 집을 못 찾고 있어요. 오늘 이거 써볼까 봐. 삐아. 얘는 브라운 마스카라거든요? 블랙보다는 브라운이 좀 더 자연스럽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속눈썹 또 빠졌어? 아 진짜 뭉치지 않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드는 속눈썹으로 연출을 시켜주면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지금 집을 못 찾고 있고 잘하면 길거리에 나앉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팔각 쉐딩을 해주자. 요즘에 제가 아침을 너무 잘 챙겨 먹었더니 제 배가 고파요. 지금 9시 반이거든요? 촬영 끝나고 먹어야지 했는데 너무 배고픈데? 헤어라인 아, 블러셔로 사용할 수 있는 컬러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용할 수 있는 컬러는 있는데 이 브러쉬로 가능할까? 처음에 아이섀도우 베이스로 썼던 컬러로 블러셔를 한번 써보죠. 그리고 얼굴 외곽 전체 있죠? 쉐딩을 준 곳 스쳐 지나가주는 것도 전체적으로 얼굴이 혈색이 돌아 보이기 때문에 좀 혈색 돌아 보이는 룩을 연출하고 싶다면 아주 꿀팁입니다. 컬러 괜찮은데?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 토니모리 겟잇틴트 혹시 아시나요? 이번에 토니모리 이 겟잇틴트가 리뉴얼 돼가지고 새로 나왔거든요. 제가 발라보고 마음에 드는 컬러를 발라보기만 할 거고 디테일한 제품 리뷰는 나중에 추후에 올리려고요. 이 투명한 레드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이렇게 5가지 컬러가 있는데 세 번째는 너무 쨍할 것 같아서 이 1번이랑 2번을 섞어 쓰려고요. 착색이 진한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이대로 지워볼까요? 착색됐습니다. 타투를 하고 싶으신 분, 이 틴트로 타투를 해도 싹 가능. 일단 먼저 1호 아주 얇게. 촉촉해. 약간 오버립으로 살짝. 그다음에 2호로 입술 안쪽에 자연스럽게. 사실 이거 저 쓰고 싶었거든요. 이게 클리오 아이섀도우 팔레트랑 같이 딸려오는 싱글 섀도우인데 이거를 쓰고 싶은데 조금만 쓸까? 톡톡 살짝만 해서 눈두덩이에서 살짝만. 오, 예쁘다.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는데 밋밋하잖아요. 근데 메이크업의 또 꽃이 뭐겠어요? 렌즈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렌시스 렌즈 5종을 가져왔는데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렌시스에서 또 아주 예쁜 렌즈들을 제가 또 골라봤는데 이 렌즈들을 제가 오늘 하나씩 다 껴볼 거예요. 일단 렌즈 끼기 전에 손 닦는 건 아주 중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 렌즈, 위썸 라이트 초코. 오, 엄청 자연스러운데? 내 눈이 한층 밝아진 느낌이야. 와, 근데 렌즈 컬러도 너무 예쁜데 이 착용감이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가벼워요. 제가 렌즈를 엄청 다양하게 많이 껴본 사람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최근에는 렌즈를 좀 자주 끼긴 했거든요. 근데 착용감이 되게 가볍고 뭔가 되게 얇아. 너무 자연스럽고 예쁘죠? 평소에 그냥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즐겨 하시는 분들 너무 쓰기 좋을 것 같고 daily하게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그런 렌즈 컬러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초코, 브라운 계열의 그런 컬러다 보니까 쿨 톤보다는 웜 톤에 추천을 드리는데 이렇게 봤을 때 뭔가 실제로 보면 약간의 올리브 느낌도 나거든요. 그래서 뭔가 약간 오묘한 이 컬러가 엄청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렌즈는 데이스타 베이지. 얘는 아까보다 더 밝은 컬러긴 한데 이 서클 라인이 조금 더 짙은 것 같아요. 오, 전 얘가 좀 더 뭔가 짙은 느낌일 줄 알았는데 뭔가 짙은 느낌이 아니고 좀 더 부드러운 그런 자연스러운 느낌이에요. 와, 근데 진짜 눈이 되게 편하다. 뭔가 거슬리는 게 하나도 없이 너무 편해. 계속 깜빡깜빡거려보고 있는데 되게 편해요, 진짜 눈이. 아까랑 비교를 해보면 훨씬 자연스럽죠? 눈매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렌즈인 것 같아요. 컬러감도 아까가 조금 더 밝고 화사한 느낌이었다면 이게 조금 더 차분한 느낌? 그리고 이거는 노이 라이트 브라운. 이건 잘 보면 약간 반달 모양처럼 밝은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 그냥 원래 내 눈알 같은데? 엄청 자연스럽다. 대박이죠? 이게 내 원래 눈알? 렌즈. 훨씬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 이게 진짜 학생 렌즈 같은 느낌. 얼굴 밑에다가 반사판을 살짝 깔아서 빛이 반사된 느낌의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어가지고 눈을 좀 더 깔끔하고 초롱초롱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게 눈도 편안해서 학생들이 그냥 데일리 렌즈로 자연스럽게 끼고 다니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에일린 그레이. 엄청 밝은 느낌인데? 사실 저는 이런 밝은 렌즈도 진짜 궁금했거든요. 아, 이게 좀 기대된다. 오, 와, 이거 색감 되게 신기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레이 컬러가 아니라 약간 되게 투명 막 같은 느낌? 이게 카메라에서도 느껴질지는 모르겠지만 원래 제 뭐라지? 눈알? 이 컬러를 막을 하나 씌워서 약간 밝고 투명하게 연출을 해주는 느낌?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컬러가 부드러워진 느낌 아니에요? 지금? 이게 마지막 <laughs> 스텔라 그레이거든요? 근데 렌즈가 되게 투명해서 안 보여요. 완전 그냥 그레이 그 자체인 것 같은데? 얘도 진짜 궁금했거든요? 그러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렌시스 렌즈가 전체적으로 되게 daily하게 엄청 자연스럽게 연출을 해주는 것 같아. 딱 봤을 때 전체적인 그 메이크업이 막 너무 세고 이런 느낌을 주는 게 아니라 되게 조화롭게 이런 밝은 그레이 렌즈도 엄청 자연스럽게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뭔가 컬러감이 아까랑 되게 다른 느낌이지 않아요? 아니 무슨 그레이 렌즈가 이렇게 자연스러워? 되게 오묘한 느낌을 줘. 제가 그레이 렌즈를 솔직히 좋아해요. 근데 그레이 렌즈를 잘 안 끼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쿨 톤이 아니다 보니까 컬러감이 엄청 빡센 그레이 렌즈를 끼면은 좀 안 어울릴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레이 렌즈를 잘 안 끼게 됐는데 이거는 그냥 컬러감이 너무 자연스러우니까 그레이 렌즈를 끼고 싶은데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고민인 사람들도 되게 쓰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있잖아. 투명 렌즈 끼시는 분들 있죠? 투명 렌즈를 끼는데 거기서 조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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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러운 그런 컬러감을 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도 이거 스텔라 그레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엄청 자연스러워 지금.
되게 깔끔해. 이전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안구건조증이 정말 심해서 렌즈를 잘 못 끼고 자주 안 끼고 렌즈를 낀다고 해도 한 1시간이 지나면 눈이 되게 불편하고 건조하고 엄청 뻑뻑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렌즈를 잘 안 끼는데 처음에 착용을 했을 때 이 착용감이 되게 중요해요, 저한테는. 근데 렌시스 이 5가지, 5종 렌즈들을 다 껴봤는데 엄청 그냥 되게 촉촉하게 이렇게 얹어지는 느낌? 엄청 편해요, 진짜. 이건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편해요. 일단 에일린으로 바꿔 낄게요. 저는 오늘 룩에는 에일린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 렌즈를 장시간 착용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눈이 너무 편해. 와, 근데 이거 진짜 다시 봐도 컬러감이 너무 예뻐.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과 렌즈를 다 보여드리고 렌즈까지 선정을 했는데 일단 좀 머리를 해야 되는데 좀 아쉬운 건 뭐냐면 단발이다 보니까 머리로 연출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오늘은 좀 깔끔한 느낌으로 간다고 했기 때문에 오늘은 머리를 묶습니다. 이렇게 묶고 물을 묻혀서 약간 젖은 느낌으로다가 근데 이게 좀 긴 것 같지 않아요? 이 부분만 자르자. 이거 좀 짧까? 유진쌤 미안해요. 이런 느낌으로다가 하면 메이크업 끝!